여기 있는 소나무를 다른 곳으로 조금씩 조금씩 옮기고 있는 중입니다. 삽 있는데 저 소나무가 좀 이상하죠. 며칠 전부터 색깔이 조금 이상했어요. 다른 곳으로 빨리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심은 소나무는 벌써 8그루 고사를 했고요. 이거마저 고사한다면 이제 9그루가 되는데요. 여기는 물빠짐이 좋은 것 같아도 물빠짐이 아주 불량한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물이 이쪽으로 한 곳으로 집중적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물빠짐이 이렇게 보면 좋은 것 같아도 약 30cm 정도 이렇게 파보면 약간 진흙이 섞여 있습니다. 그래서 소나무가 조금씩 이렇게 고사를 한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뽑아낸 그 소나무 포시 나시죠? 이 자리도 있었어요. 여기 이 자리도 있었고 또 이 자리도 있었고 저기 보시죠. 저기도 있었습니다. 이 소나무를 한번 살려보려고 지금 이렇게 빨리 옮기면 살릴 수도 있어요. 물 빠짐이 잘 되는 곳에. 그래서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. 오늘 비가 오락가락 하네요. 심어서 뭐 한두 달 만에 이제 고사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요. 보통 여기서 한 2, 3년 이렇게 자랐던 소나무거든요. 그래서 소나무는 물을 싫어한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화분에 있는 소나무는 경우가 다르죠. 왜냐하면 화분이 빨리 마르기 때문에 자주 주셔야 돼요. 그런데 이제 밭에 심어 있는 소나무는 심고 나서 이제 물을 한두 번 주지만은 줄 필요는 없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보면 진흙이죠. 이렇게 나무가 숨을 못 쉬면 고사합니다.
뿌리는 잘 뻗었어요. 뿌리는 잘 뻗었는데 이렇게 색깔이 변한다는 게 이제 고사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옆에 있는 소나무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확실하게 차이 나시죠, 이렇게. 그래서 행이나 하고 이 소나무 한 그루 한 그루 고사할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, 가슴이. 이제 산에서 이제 캐와서 이제 심어서 그냥 뭐 한 달 만이나 두 달 만에 이제 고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지만 보통 3년 저하고 이렇게 매일 보다시피 하고 그랬는데 이 녀석들이 이렇게 되니까 제가 마음이 아프죠. 제가 분을 너무 크게 뜬 것 같아요. 처음에 심을 때는 젓가락만 한 걸 심었어요. 그동안에 무럭무럭 잘 자라더니 이렇게 되고 보니까 분뜨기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? <clears throat> 이렇게 분뜨기를 했습니다. 삽하고 같이 달랑 들고 가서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이따가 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분뜨기는 뭐 잘 된 것 같아요. 이제 호미로 좀 다듬어서 조금 무거우니까요, 좀 털어내고 또 뿌리를 또 전정할 거는 또 전정해 줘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심는 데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소나무 뿌리를 확인하겠습니다. 흙을 많이 좀 털어냈어요. 털어냈는데 여기 보실까요? 소나무 뿌리가 썩었죠. 썩었어요. 보십시오. 자, 이렇게 훑으면 껍데기가 홀랑 까질 겁니다. 이렇게. 이러니 소나무가 못 사는 거죠. 땅이 너무 물이 이제 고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보시죠. 이렇게 썩었죠. 그리고 이제 실뿌리가 몇 개 있긴 있어요. 여기 지금 밑으로 뻗은 거는 다 썩었다고 보시면 돼요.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다 썩었죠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러니 소나무가 색깔이 변하잖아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밑으로는 다 썩었죠. 여기도 썩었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뿌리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털어봐야 되겠어요. 이게 소나무 집 뿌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소나무 뿌리가 이거는 다른 뿌리예요. 다른 뿌리. 다 썩었어요. 심으려고 그랬는데 안 됩니다. 보십시오. 다 썩었잖아요. 아이고, 이러니 소나무가 살겠습니까? 뿌리가 다 썩었잖아요. 한번 보십시오. 이거 보십시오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렇게 색깔이 변한 거예요. 이게 색깔이 이렇게 변하기 시작하면 뿌리가 이렇게 썩었다는 결론이에요. 너무 늦었어요. 늦었어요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저는 또 이렇게도 생각했죠. 가을이라서 약간 이렇게 소나무도 보면 조금 변하거든요. 근데 야만 유난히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외관상으로는 뭐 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방치를 했어요. 이 녀석을 한 20일 전에 옮겨 줬어야 되는데 못 살아요. 이거 보십시오. 다 썩었잖아요. 어디 실뿌리 뭐 몇 개라도 이렇게 살아 있으면 희망이 있는데 심으려고 <laughs> 지금 여기 구덩이까지 파놨어요. 여기 보실까요? 여기 구덩이까지 파놨죠. 그리고 여기는 소나무가 잘 살아요. 여기는 여러분 보다시피 몇 수십 그루 여기에 심어서 딱 한 그루 고사했습니다, 여기서는. 왜냐하면 이제 캐다가 이제 옮겨 심기를 하고 이제 한 달 조금 지나니까 이제 고사를 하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고요. 한 3년 이렇게 저하고 이렇게 같이 잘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저렇게 이제 된 거예요. 그게 이제 그 물이 계속 지금 막 장마 기간이었잖아요, 요즘. 그러니까 이 뿌리가 이제 숨을 못 쉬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랑을 만들어서 그렇게 심은 나무는 조금 덜한데, 저렇게 이제 이랑을 안 만들고 그냥 평지에다가 이렇게 심은 거는 저렇게 고사가 되더라고요. 아까 땅 팠을 때 여러분 보셨죠? 위에는 모래이지만 밑에는 완전 찰흙이에요, 찰흙. 여기 보다시피 이 소나무가 여기는 잘 살아요. 여기는 오히려 이런 데가 오히려 물 빠짐이 좋고 소나무 자라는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. 약간 그 모래하고 황토하고 섞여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저기도 제가 그 처음 나무 캔 데 있지 않습니까? 거기도 제가 이제 물이 잘 빠질 거라 생각하고 그랬는데 3년 후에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예, 제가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요. 물이 고이면 소나무가 죽는 걸 그때부터 알았어요. 그리고 이제 물이 고이면 소나무가 고사를 하는구나, 이제 그렇게 이제 알게 되었죠. 아, 아깝네요. 아까워요. 어쩌라도 한번 살려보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됐으니 뭐 뿌리가 이거 보십시오. 여기는 완전히 새까맣게 됐죠. 여기 새까맣게 살아있는 뿌리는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껍질이 안 벗겨집니다. 이렇게 여기 이제 곡을 넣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. 곡도 예쁘게 들어갔잖아요. 여기 이제 나중에 전정하고 곡을 좀 더 넣어서 그렇게 키우면 되는데 <laughs> 이 녀석이 저하고 인연이 없나 봅니다. 이렇게 이제 소나무가 이렇게 고사를 하잖아요. 마음 아파요. <laughs> 맨날 보던 녀석이라서.
여러분도 그러잖아요. 집에 강아지 키우다가 뭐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안 보이면 서운하고 그러잖아요. 이렇게 뭐 길을 가다가도 다른 강아지를 보면 그 강아지가 생각나실 거고요. 저도 그래. 한동안 이렇게 그 빈자리가 다른 데 이제 옮겨 심으면 괜찮은데 다른 그 빈자리 <laughs> 그 비어 있으면 올 때마다 이제 좀 <laughs> 며칠 동안은 그래요. 또 이제 예, 저 위에서 이제 캐다가 또 이제 또 다른 데 나무도 심고. 요즘은 그래요. 그저 나무 심기 제일 좋은 그런 계절이에요. 물론 뭐 3월 달에도 좋은데요. 가을에 심으면 봄에 심는 것보다 훨씬 활착이 빨리 됩니다. 이렇게 봄 되면은 솔순이 빨리 올라와요. 그래서 한 몇 개월 빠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좀 아깝죠? 그래도 어쩔 수 없네요. 그래도 지금 뭐 수많은 그 소나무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기 한번 보실까요? 저기도 보면 소나무를 다 심었어요. 이렇게 저 옆으로도 다 있어요. 이렇게 다 심어놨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지금 빈 땅이 그 여유 공간이 있으면 거기에도 이제 소나무를 더 심으려고 그러는 거죠. 여기에도 지금 이렇게 소나무를 심어서 곡을 넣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이 소나무가 제일 먼저 심었던 소나무예요. 이게 이제 2년 조금 지났는데 아주 보기 멋있게 자라고 있죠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